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드라이브 마이카의 한국 개봉을 손꼽아 기다려온 배우 최수영입니다. 이 영화 제가 너무 보고 싶어서 저는 미리 살짝 봤거든요. <laughs> 저에게 있어서 이 영화는 어, 컴포트 존에 대한 영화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누구나 이 삶의 컴포트 존 그리고 인생의 안전지대에 있어서 고민해 보신 분들 계실 텐데요. 어, 컴포트 존에서 벗어나서 변화와 성장을 하게 하는 것은 옆에 있는 누군가의 진심 어린 공감 그리고 위로라는 것을 깨닫게 해준 그런 영화였습니다. 어, 언제 상처받았는지도 모를 약간 마음에 딱쟁이가 앉으신 분들, 그리고 컴포트 존에 대한 고민을 하고 있는 수많은 영혼들에게 아주 큰 위로가 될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하니까요. 올 연말 저처럼 위로받고 싶으신 분들 영화 드라이브 마이카를 꼭 한번 관람하셔서 저와 같은 감동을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드라이브 마이카 개봉을 정말 축하드리고요. 저도 극장에서 다시 한번 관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